안녕하세요, 영신다육입니다. 어, 영신다육 자, 잠깐 업데이트 할게요. 자, 여기서 여기까지, 여기까지, 네, 다 육천 원짜리인데요. 자, 오늘은 열 개에 오만 원 무료 배송, 네, 갑니다. 그 다음에 영신다육 친환경 미생물 영양제 서비스 한 개, 네, 이렇게 봄맞이 지금 영양제 어, 듬뿍 줘가지고 이쁘게 만들 때입니다. 다육이. 자, 분갈이용. 자, 여기서 여기까지. 자, 하나씩 하나씩 제가 사이즈를 재드릴게요. 어, 한 가지, 두 가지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가지인데, 어, 음, 두 개, 두 개, 두 개씩 이렇게 해서 제가 열 개씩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갈게요. 번호는 없고요. 오늘은 그냥 열 개, 무조건 열 개, 구 센티미터. 첫 번째 거는 가로가 구 센티미터, 그 다음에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네, 오, 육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. 자, 오늘 두 번째 거. 자, 십 센티미터에 높이는 어, 구 점 오 센티미터 조금 더 되네요. 네, 요렇게 생겼고, 세 번째. 자, 요렇게 생겼고, 세 번째 가로가 어, 십일 센티미터, 가로가 십일 센티미터, 높이가 네, 십 센티미터입니다. 높이가 십 센티미터. 자, 네 번째 갑니다. 네, 한 가지만 어, 열 개씩 주시라고 하면 곤란해요. 왜냐면 개수가 많지 않아요. 절 골고루 나가야 돼요. 제가 어, 랜덤으로 전부 두 개, 두 개, 두 개 해가지고 네, 다섯 가지를 보, 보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. 오오. 십일 센티미터고 높이는 네, 팔 점 오 센티미터. 네 번째가 팔 점 오 센티미터. 자, 다섯 번째는 이렇게 개수가 없어요. 많이. 이것만 둘, 넷, 다섯 개밖에 없는데 이것만 빠져나가면 안 되니까. 자, 다섯 번째는 십 센티미터. 자, 높이가 네, 빨리 없으면 몇 센티미터 안 돼요. 십 센티미터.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입니다. 전부 육천 원짜리입니다. 다른 데 가시면 아실 거예요. 전부 다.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높이가 전부 십 센티미터. 거의 십 센티미터, 십, 높이도 십 센티미터 거의 비슷비슷합니다. 얘는 또 특이하게 이쁘게 생겼죠. 하나씩 이렇게 다 보여줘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그 다음에 얘도 요렇게 생겼습니다. 이쁘죠? 이렇게 생김새도 이쁘고, 음, 얘는 십 점 오 센티미터. 근데 십, 전부 다 얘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높이는. 네. 자, 마지막 거. 얘는 좀 사이즈가 이렇게 조금 작은 사이즈도 있고 좀 큰 사이즈도 있어요. 두 가지 사이즈가 들어왔는데 이렇게, 네, 요렇게 얘는 십 센티미터, 그 다음에 작은 거는 구 센티미터. 네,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, 작은 거는 십일 센티미터 그럽니다. 자, 이렇게 작은 거는 네 개밖에 없어요. 마지막에 이거 두 개, 두 개씩 넣어 드릴게요. 자, 큰 건 먼저 보내고요. 재고는 많이 없어요. 세일한 대신 재고가 많이 안 들어왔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여덟 가지인데 전부 다, 네, 이렇게 열 개에 오만 원 무료 배송, 그 다음에 친환경 영양제 서비스 드립니다. 자, 이거는 오늘 아니면 끝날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영신다육입니다. 영신다육 오늘 화분 또 신제품들이 들어와서 또 올려봅니다. 어, 뒤에는 또 다른 애들이 또 전에 있던 애들 올리니까요. 앞에만 신제품 잘 보시고요. 새로 들어온, 어, 화분들은 할인가로 저렴하게 찍어서 올렸습니다. 전부 다 저렴할 겁니다, 아마. 자, 오늘 고센분이고요. 이백이 번 대가 십, 가로가 십육이고 높이가 십육 점 오, 소가 십일 점 오, 네, 높이가 십이 점 오, 만 육천 원짜리입니다. 이렇게 세트로 돼 있어요. 자, 적은 사이즈가 이렇게 생겼고요. 네. 자, 이렇게 큰 사이즈가 엄청 커져. 십육 센티미터나 되니까 넉넉한 사이즈예요. 그 다음에 색깔은 이렇게 세트로 색깔이 똑같아요. 어, 겉에 거하고 안에 거하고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세트로 갑니다. <laughs> 네. 세트에 만 육천 원이 엄청 싸죠. 얘가 크기가 엄청 커가지고 하나에 만 오천 원짜리 정도? 네. 이거는 서비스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자, 자, 고센분. 네. 대자가 가로가 십육, 높이가 십육 점 오, 소 가로가 십일 점 오, 높이가 십이 점 오. 네, 소자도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. 네, 세트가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이백삼 번 가로가 십이 점 오, 높이가 십일 점 오, 팔천 원짜리입니다. 얘는 원래 만 원짜리인데요. 네, 세일가 팔천 원. 어, 사각이고 참 좋습니다. 이게 수제화분인 거 아시죠? 네, 개인이 이렇게 그림 다 그려서 만드는 수제화분인데, 어, 앞에 색깔은 거의 비슷해요. 조금씩 틀리긴 한데 거의 비슷비슷. 네. 자, 이백삼 번 가로가 십이 점 오, 높이가 십일 점 오, 국내분입니다. 자, 이백오 번 가로가 십, 높이가 십, 오천 원짜리입니다. 얘는 정말 손이 많이 갔을 것 같고 기계로 찍어내는가 봐요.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. 네, 아주 멋지게 화분을 만들어 놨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. 네, 이것도 국내분입니다. 자, 이백오 번 가로가 십, 높이가 십, 오천 원짜리입니다. 이백육 번도 만 원짜리인데 팔천 원에 갑니다. 자, 가로가 십이 점 오, 높이가 십이 점 오, 팔천 원. 이 사이즈에 팔천 원이 엄청 싼 거예요. 요렇게 커요. <laughs> 네, 요렇게 십이 점 오 센티미터나 되니까 가로가 사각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면 엄청 큰 거예요. 네. 자, 다 무늬는 어, 다 이렇게 조금씩 달라요. 이렇게 모양만. 근데 그 생김새는 다 똑같습니다. 자, 이백육 번 가로가 십이 점 오, 높이가 십이 점 오, 네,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얘도 단가가 엄청 비싸는데 엄청 싸게 때립니다. 자, 이백칠 번 가로가 십오 점 오, 높이가 십일 점 오, 만 사천 원입니다. 동그랗고 엄청 커요. 요렇게. 뒤에는 무늬가 요런 식으로 돼 있고요. 네, 앞에만 무늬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아까 사각 갖고 온, 음, 거하고 똑같은 집인데요. 자, 이렇게 엄청 크죠? 네. 자, 이백칠 번 가로가 십오 점 오, 높이가 십일 점 오, 네, 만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얘 수제화분도 만 이천 원에 나올 수가 없는 수제화분인데요. 이렇게 손으로 만들고 이렇게 일일이 한다는 거. 자, 이백팔 번 가로가 십사, 높이가 십이 점 오, 만 이천 원입니다. 전에 이거 없어가지고, 어, 마감돼갖고 못 사신 분들이 계셔요. 다시 들어왔으니까요. 얼굴은 조금씩 크기가 조금씩 달라요. 어, 거의 십사도 있고 십사, 십사 점 오도 있고 막 그럽니다. 조금씩 틀리고 생김새도 조금씩 달라요. 모양이, 모양이라든가 높이도 살짝씩 다르고, 네, 생김새도 다릅니다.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발은 이렇게 세 개, 네, 그리고 튼튼합니다. 아주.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무늬는 거의 비슷하고요. 자, 이백팔 번 가로가 십사, 높이가 십이 점 오 수제화분입니다. 네, 만 이천 원에 갑니다. 자, 이백구 번은 수입입니다. 가로가 구, 높이가 십이 점 오, 만 원짜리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튤립이고요, 튤립이고요. 네, 수입이고요. 보신 분들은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자, 색깔은 노란색하고 주황색. 전에는 네 가지 색이 있는데 한 가지 색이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세 가지 색이 있습니다. 튤립 이쁘죠? 네, 세 가지 색 이렇게 같이 놔두면 멋, 멋있을 것 같죠? 네. 미인 종류 심으면 딱입니다. 자, 이백구 번 가로가 구, 높이가 십이 점 오, 만 원짜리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이것도 이백십 번도 수입입니다. 가로가 구 점 오, 높이가 팔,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. 얘는 이렇게 생겼고, 네, 무늬가 이쁘죠? 요렇게 요렇게 생겼, 뒤에는 무늬가 거의 없죠? 네, 이렇게 밑에 이렇게. 네, 색깔은 네 가지 색이 있어요. 자, 하늘색, 노란색, 빨간색, 흰색, 이렇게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.
자, 이백십 번 가로가 구 점 오, 높이가 팔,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이백십일 번 갑니다. 어, 가로가 십이 점 오, 높이가 구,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요렇게 생김새가 요렇게 생겼어요. 자, 요렇게. 어, 얘도, 어, 색깔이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. 하늘색, 빨간색, 노란색, 흰색, 요렇게. 자, 이백십일 번 가로가 십이 점 구, 아니 십이 점 오, 어, 높이가 구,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이백십이 번은 국내분입니다. 자, 이백십이 번 가로가 십 점 오, 높이가 십일, 오천 원짜리 두 개에 구천 원에 판매합니다. 송유분이라고 하, 합니다. 얘는 송유분이라고, 송유같이 생겼죠? 네, 이거는 국내분이에요. 수입이 아닙니다. 자, 이백십이 번 가로가 십 점 오, 높이가 십일, 오천 원짜리 두 개에 구천 원에 판매합니다. 자, 이백십삼 번 갑니다. 수입이고요. 네, 가로가 칠 점 오, 높이가 십일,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이렇게 무늬가 고슴도치, 네, 이렇게 무늬고, 어, 얘는 색깔은 노란색, 흰색, 빨간색, 하늘색 네 가지 있습니다. 자, 이백십삼 번 가로가 칠 점 오, 높이가 십일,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이백십사 번 가로가 팔 점 오, 높이가 십일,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. 얘는 여섯 개 남았네요. 이렇게 고슴도치 두 마리 있고, 이렇게 다리가 네 개 있고, 이렇게 얘도 색깔이 네 가지 색깔, 색깔이 있어요. 어, 하늘색, 흰색, 노란색, 빨간색 이렇게 여섯 개 남았어요. 재고가 여섯 개. 자, 이백십사 번 가로가 팔 점 오, 높이가 십일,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. 이백십오 번은 국내분입니다. 가로가 십, 높이가 십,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이백십오 번 가로가 십, 높이가 십, 네, 삼천 원 세일합니다. 이백십육 번은 가로가 십, 높이가 팔 점 오, 네 개 만 원입니다. 두 쌍 남았습니다. 여덟 개 남았으니까요. 가벼워요. 이거 화분이 무거울, 무거울 것 같죠? 그냥 그렇게, 어, 무게가 없습니다. 이거 두 쌍 남았어요. 여덟 개 남았습니다. 자, 이백십육 번 가로가 십, 높이가 팔 점 오, 네 개 만 원입니다. 국내분입니다. 자, 이백십칠 번 수입입니다. 가로가 칠 점 오, 높이가 십일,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. 얘는 동글동글해서 제가 많이 세일합니다. 자, 이뻐서 이렇게, 이렇게. 얘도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. 자, 노란색, 흰색, 빨간색, 하늘색 이렇게 네 가지가 색깔이 있어요. 자, 이백십칠 번 가로가 칠 점 오, 높이가 십일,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요것도 수입입니다. 이백십팔 번 가로가 칠 점 오, 높이가 십일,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요렇게 생겼어요. 사각이고요. 네, 진열하면 좋긴 하죠. 자, 흰색, 노란색, 빨간색, 하늘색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. 사각이고요. 자, 이백십팔 번 가로가 칠 점 오, 높이가 십일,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. 이백십구 번 네, 국내분입니다. 가로가 십일 점 오, 높이가 십일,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. 이렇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네, 생겼어요. 한 색깔로 튼튼합니다. 아주. 자, 이백십구 번 국내분 가로가 십일 점 오, 높이가 십일, 팔천 원짜리. 자, 주물럭분입니다. 국내분 가로가 구 점 오, 높이가 구 점 오, 구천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. 얘는 이렇게 분홍색 하나하고 네, 파란색 하나하고 두 개 남았습니다. 딱 두 개예요. 자, 이거는 어, 팔천 원짜리 두 개입니다. 만 오천 원에 갑니다. 두 개에 만 오천 원. 가로가 구 점 오, 높이가 구 점 오, 주물럭분 하나에 팔천 원, 두 개에 만 오천 원에 갑니다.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. 자, 이백이십이 번 수입입니다. 가로가 구, 높이가 구, 삼천 원짜리 다섯 개에 만 원에 갑니다. 전에 처음에는 <laughs> 네, 삼천 원씩 팔았던 건데요. 네, 재고 빼기에 재고 이거 전, 보이는 게 전부니까 다섯, 다섯 개에 만 원에 갑니다. 수입입니다. 자, 이백이십삼 번 가로가 팔, 높이가 십칠, 오천 원짜리 두 개에 구천 원에 갑니다. 국내분입니다. 이렇게 예, 색깔은 다 어두운 색밖에 안 남았네. 자, 요렇게 남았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자, 이백이십삼 번 가로가 팔, 높이가 십칠, 오천 원짜리 두 개에 구천 원에 세일 갑니다. 이백이십사 번 국내분입니다. 가로가 십일, 높이가 십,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. 얘는 복주머니고요. 네, 이쁘죠? 심어놔도 이뻐요. 복주머니라. 국내분입니다. 한 가지, 항아리 색이니까요. 심어놔도 이쁘겠죠. 복주머니라. 자, 이백이십사 번 가로가 십일, 높이가 십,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이백이십오 번 갑니다. 가로가 팔 점 오, 높이가 십, 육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. 얘는 민경분이라고 합니다. 네, 국내분이죠. 수지, 수제화분이에요. 개인이 만든 수제화분. 색깔은 요렇게 골고루 있습니다. 이렇게 파란색도 있고요. 네. 자, 이백이십오 번 가로가 팔 점 오, 높이가 십, 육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. 이백이십육 번 가로가 구 점 오, 높이가 팔, 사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. 얘도 민경분입니다. 자, 엄청 많이 팔리고 지금 얘는 막 들어와서는 진짜 많이 팔렸어요. 사천 원씩에. 네, 두 개 칠천 원에 가면 싼 거죠. 자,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. 색깔은 가로가 구 점 오, 높이가 팔, 네, 두 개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. 오, 이거 번호가 없다.
이거는요, 네 개에 만 원짜리입니다. 번호 없는 거는 두 쌍이 있어요. 두 쌍. 자, 이백이십칠 번 갑니다. 가로가 칠 점 오, 높이가 십일 점 오. 네, 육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. 얘도 민경분입니다. 자, 이렇게 생겼고요. 자, 색깔은 이렇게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자, 민경분 정사각. 자, 이백이십칠 번 국내분 민경분입니다. 가로가 칠 점 오, 높이가 십일 점 오, 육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얘도 오늘 마지막 번입니다. 가로가 이백이십팔 번. 가로가 팔 점 오, 높이가 십 점 오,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한 가지 색이고요. 항아리 색깔. 자, 국내분입니다. 이백이십팔 번 마지막 번, 가로가 팔 점 오, 높이가 십 점 오, 네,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세일합니다. 자, <laughs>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잘 보셨으면 영신다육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영신다육입니다. 오늘은 어, 몇 가지만 잠깐 업데이트 할게요. 네, 이 화분은 어, 다른 화분들하고 합배송이 안 됩니다. 네, 합배송이 안 돼요. 크기가 커서요. 어, 어, 잠깐 내가 설명 설명해 드릴게요. 얘는 어, 일 번, 일 번은 어, 지금 단가가 헐 넘은데 지금 싸게 한 거니까 딱 여섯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어, 지금 모델로 나오, 나오는 품목이고요. 앞으로 어, 필요하시면 계속 들어올 예정인데, 이렇게 농분 필요하신 분, 이렇게 멋진 분 필요하신 분, 네, 이거는 야생화 같은 거 심어도 진짜 이쁘고, 다육이도 구멍 보세요. 물구멍도 진짜 너무 크고요. 어, 그렇게 무겁지도 않습니다. 무거, 무게가 좀 느껴지긴 한데 그리 무겁, 그렇게 무겁지는 않아요. 제가 아시죠? 제 손목이 약해서 무거운 거 못 드는 거. 어, 요렇게 이, 이 사이즈고요. 자, 십팔 점 오 센티미터인데 거의 십구 센티미터 나온 것도 있고 십팔 센티미터 나온 것도 있고 봅니다. 얘는 손으로 만든 거라, 네, 사이즈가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. 거의 비슷비슷하기는 한데요. 높이도 이십일 점 오인데, 어, 조금씩 약 낮고 살짝씩, 어, 살짝씩 일 센티미터도 안 되고 오 센티미터 정도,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자, 일 번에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일 번 싸게 파니까 여섯 개밖에 없어요. 딱 여섯 개. 네, 저희 물량 이거를 좀 더 만들어서, 음, 어, 가지고 오라 했는데 가지고 올지 모르겠어요. 만드는 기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. 자, 일 번 가로가 십팔 점 오, 높이가 이십일 점 오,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. 꼭 필요하신 분만, 네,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바로 입금 안 하시면 여기는 취소됩니다. 그냥 물량이 없어요. 이, 이 화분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. 자, 이 번은 두 개밖에 없어요. 가로가 십팔, 높이가 십팔 점 오, 이만 이천 원입니다.
좀 더 거의 비슷비슷한데, 네, 얘보다는 좀 더 얘가 더 가벼워. 좀 더 얇게 만들어진 것 같아. 얘는 좀 두껍고 살짝 얇은데 거의 비슷비슷해요. 네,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. 두 개, 두 개. 자, 얘도 밑에도 이렇게 생겼어요. 물구멍 크고 가볍고 진짜 좋네요. 얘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자, 가로가 십팔, 높이가 십팔 점 오. 사 번 갑니다. <laughs> 저 말이 많네요. 네, 가로가 이십팔, 높이가 십이, 이만 이천 원에 갑니다. 얘도 발, 가벼워요. 여러분들은 무겁다고 그러는데 얘는 한 손으로 제가 듣죠? 가볍고, 네, 얇고 단단하고. 네, 이십팔 센티미터가 좀 못된 애들도 있을 겁니다. 아마 더 된 애들도 있고, 네, 조금씩 달라요. 이렇게 프릴이 있는 애도 있고 생김새도 조금씩 달라. 자, 이렇게 해갖고 손으로 만든 거라, 네, 정확하게 딱 똑같은, 네, 사이즈도 아니고 정확하게 똑같은 모양도 아닙니다. 조금씩 다 거의 비슷비슷한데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. 네, 자, 이렇게 사 번까지 오늘, 자, 가로가 이십팔, 높이가 십이, 이만 이천 원. 네, 사 번까지 이렇게 오늘 잠깐 업데이트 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. 자, 영신다육 좋아요 꼭 누르시고 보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를 너무 많이 안 누르신 것 같아요. 네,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